안녕하십니까. 오늘 일생란 TV에서는 무명소심입니다. 무명소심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로 하겠습니다. 이 소심은 제가 오래전에 산채를 해서 여러 해 동안 꽃을 보고 또 출품을 해서 지방대에서는 뭐 금상, 뭐 전국대회에서도 우수상, 뭐 이렇게 많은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인의 요구에 의해서 분양도 했고, 한 번은 또 판매도 했고, 그래서 지금은 3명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어쨌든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리라고는 소심인 줄 알았지만 처음에는 그렇게 기대를 못했는데 정말로 화형 나무랄 데 없고 색감도 좋고 그 많은 소심 명명품들을 젖히고서 우수 입상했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예술적 가치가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얼른 얼른 배양을 잘 해가지고서 촉을 늘려서 일반화 돼가지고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함께 감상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 감상하신 작품은 무명 소심입니다. 자, 한번 다시 볼까요? 정말로 수려한 화형과 색감, 뭐 꽃의 크기가 지금 현재로는 약간 달라서 뭐 올해는 전시를 하지 않았습니다. 또 대회도 생각했던 대회가 전부 없어지는 바람에 출품을 하지 못했는데, 그래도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린 무명 소심, 앞으로도 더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영상 이만 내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